안녕하세요, 브이가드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모델Y 주니퍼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본넷이라든지 아니면 도어 쪽에 일부분만 보호할 수 있도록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차주분들이 아, 저는 좀 전체를 보호하고 싶어요, 전체로 나오는 거 없나요? 많은 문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 이렇게 넓은 부분을 시공을 맡기게 되면 업체에서는 보통 한 본넷 같은 경우에는 사십, 오십, 육십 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도어 같은 경우에는 문 네 짝을 하게 되면 한 백만 원 정도부터 시작을 합니다. 비용이 상당하기 때문에 맡기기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셀프 시공 키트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 합리적으로 시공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 사이즈에 딱 맞게 재단을 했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만 사이즈를 잘 맞춰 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쉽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혼자보다는 두 명이서 작업해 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이 잡아주면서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혼자보다는 두 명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시공하면 될지 시공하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차는 깨끗하게 세차를 해주시고 필름을 본넷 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필름이 아래쪽으로 미끄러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본넷 위에 조금 인스톨겔을 뿌려서 이 필름이 안 떨어지도록 부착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필름 위에 인스톨겔을 좀 뿌려주세요. 필름이 서로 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먼저 좀 뿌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조수석 이 끝쪽에 필름 좀 떼줍니다. 떼면서 인스톨겔을 뿌려주세요. 만약에 옆에 도와주실 분이 있으면 이렇게 한 사람은 떼고 한 사람은 인스톨겔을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름을 삼분의 일 정도 쭉 뜯어주세요. 자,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필름끼리 붙으면 작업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서로 붙지 않도록 충분히 뿌려주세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이쪽에도 필름을 떼줍니다. 자, 이렇게 필름을 삼분의 일 사이즈로 접어주세요. 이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필름 뗄 겁니다. 쭉 떼서 접어줍니다.
자, 윗부분도 떼서 어떻게 보면 한 구분의 일 사이즈로 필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필름을 떼줍니다. 필름 뒷면에 인스톨겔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면지는 걸어줍니다. 자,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인스톨겔 충분히 뿌려줘야지 이 접은 필름이 잘 떨어집니다. 인스톨겔 부족하면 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뿌려주세요. 본넷 중앙에 인스톨겔을 뿌려주시고 필름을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충분히 인스톨겔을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안 뿌려진 부분이 있으면 필름이 먼저 들어붙거나 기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충분히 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필름을 펼쳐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아까 접은 역순대로 필름을 펼쳐주세요. 필름을 이렇게 당겼을 때 보시면 이 부분이 붙었습니다. 이런 붙은 부분이 없도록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필름이 이렇게 잘 움직여야지 인스톨겔이 잘 뿌려진 겁니다. 그런 다음 모서리들을 고정해 줄 겁니다. 끝부분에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모서리 쪽에 향하면 됩니다. 살짝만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조수석 쪽도 모서리 부분을 고정해 줍니다. 혹시 잘 고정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끝부분에 아이피에이를 좀 뿌려주세요. 아이피에이를 뿌려준 다음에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운전석과 조수석 끝부분을 맞춰주신 다음에 앞쪽도 좌우를 맞춰줍니다. 필름의 이 V자가 끝부분을 향하도록 위치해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필름 위에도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인스톨겔이 부족하면 필름이 밀리거나 위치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뿌려주시고, 주름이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밀면 안 됩니다. 이 주름의 끝부분부터 이쪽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 가운데 부분부터 먼저 고정을 하고 이제 센터를 고정할 겁니다. 쭉 내려오세요. 위에서부터 끝까지 쭉 내려줍니다.
Squeezing을 하실 때 이쪽 부분을 했다고 일로 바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반 정도 겹쳐서 된 부분과 안 된 부분을 절반 정도 겹쳐서 squeezing 해주세요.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고정해 주시고 윗부분을 다시 고정해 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쭉쭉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절반이 완성된 겁니다. 나머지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공은 완전히 끝난 상태고요. 이제 테두리 부분들을 마감을 해줘야 되는데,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주름들이 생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필름을 살짝 들고 아이피엘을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줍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부착을 해도 바로 부착이 안 됩니다. 인솔겔 때문에 미끄러워서 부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피엘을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윗부분을 한 번 더 squeezing 해줍니다. 윗부분을 딱 squeezing해서 모서리 부분을 꽉 이렇게 눌러주세요. 필름을 꺾어준다는 생각으로 쭉 squeezing 한 다음에 꺾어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장자리에 인솔겔이 남지 않도록 시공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필름이 꺾여서 보이지가 않죠. 지금은 이런 부분 보이지만 꺾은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뒷부분으로 손으로 이렇게 필름을 뒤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으로 테두리 부분을 모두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위쪽 부분을 다 말아 넣은 다음에 그 다음 본넷을 열고 작업해 주세요. 본넷을 열고 뭐 이런 거나 아니면 공 이런 것들을 받쳐 두시면 이렇게 본닛을 띄운 상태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빛에 비춰서 한번 보시고 혹시나 인솔겔이 남아 있는 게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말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부분을 확실하게 마무리 해주세요. 자, 이제 옆쪽 부분 하겠습니다. 필름을 들고 아이피엘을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줍니다.
모서리 부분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한 번 더 마무리해서 squeezing 해주시고 여기 끝부분부터 먼저 눌러서 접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필름을 꺾어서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필름을 뒤로 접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들어서 이렇게 반대쪽도 동일하게 접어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본넷을 열고 이 뒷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혹시나 들뜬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주면서 이렇게 테두리를 완벽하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먼지들이 낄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부착을 해주세요. 테두리 부분 다 마무리 하신 다음에 본넷을 닫아 주시고 이제 타월로 인스톨겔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본넷을 해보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약간 물방울 자국이나 인솔겔 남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건조를 시켜주면 깨끗하게 빠지기 때문에 너무 막 밀어내려고 애쓰지 말아주세요. 오히려 그러다가 필름이 구겨질 수 있으니까 그대로 두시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넷은 끝났으니까 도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마찬가지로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두 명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솔겔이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뿌려주세요. 그리고 본넷 위에 제가 필름을 올려놨습니다. 필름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필름 뒷면에 인솔겔 좀 뿌려줍니다. 자, 필름 끝부분에 인솔겔 좀 뿌려주시고 쭉 뜯어주세요. 필름 뒷면에도 인솔겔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 정도 떼서 인솔겔을 뿌려줍니다.
자, 이제 필름을 올려 보겠습니다. 접은 필름을 아까 접은 역순으로 펼쳐주세요. 옆에 도와주실 분이 계시면 필름이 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좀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쫙 붙는 소리가 나면 인스톨겔이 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그때는 인스톨겔을 좀 더 뿌려주세요. 필름이 붙어 있으면 안 되고 문에서 약간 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스톨겔을 충분히 뿌려주세요. 그래서 도어 손잡이 쪽을 잘 맞춰줍니다. 필름의 끝부분을 잘 맞춰주세요. 필름이 잘 움직이지 않으면 인스톨겔을 좀 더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필름을 제가 올려둔 상태인데요. 양끝 모서리만 잘 맞춰주시면 필름 위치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름 위에도 이렇게 인솔겔을 뿌려서 필름을 squeezing 할 때 필름이 밀리지 않도록 뿌려주세요. 그럼 이제 squeezing 해볼게요. 윗부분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우선 끝부분 squeezing 하시고 옆으로 쭉쭉 밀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손잡이 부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이 부분은 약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옆쪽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쭉 내려주세요. 본닛 할 때와 마찬가지로 아이피에이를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준 다음에 squeezing 해주시면 됩니다. 이 문 손잡이 부분, 꺾이는 부분을 먼저 눌러주세요. 손잡이를 살짝 당겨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squeezing 해주세요. 그리고 이 문 쪽 이 부분에도 아이피에이를 뿌려서 인솔겔을 씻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 라인에 있는 부분, 이 부분부터 먼저 필름을 살짝 당기면서 뒤로 넘겨줍니다. 꾹 눌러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짝 당기면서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뒤로 말아 넣어주세요. 이렇게 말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앞쪽도 이제 아이피에이를 뿌려서 인스토겔을 씻어준 다음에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두리 부분 다 마무리 하신 다음에 이렇게 타올로 인스토겔을 닦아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본넷이랑 도어 부분 셀프로 한번 시공해 보았는데요. 어, 넓은 부분이라서 다른 작은 필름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차에 애정을 가지고 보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넓은 필름으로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